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사실 삼 번 문제치고 삼 점짜리 문제치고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요. 그냥 바로 풀어보도록 하죠. 어떤 물질의 특성을 설명하다 했는데 먼저 탄소 동소체 했어요. 동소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하면 얘는 그냥 동일 원소로 구성된 물질 이렇게 쓸게요. 다시 얘기하면 탄소의 동소체니까 얘는 탄소만으로 이루어진 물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공유결합하고 있대요. 탄소로 이루어졌으면서 공유결합하고 있대요. 마지막으로 십이 그램 완전연소시키면 일 몰의 씨오투가 생성된다. 그 말은 뭐예요? 지금 C의 원자량 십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탄소 일 몰, 탄소, 얘도 탄소로만 구성됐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지금 십이 그램 완전연소 시켰더니 일 몰의 씨오투 생성됐다. 그러니까 C 일 몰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C의 원, 원자량은 십이니까 그냥 탄소 덩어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다 얘기하는 뭐예요? 그냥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 탄소 덩어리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제 한번 봅시다. 기역, 풀러렌. 자, 우리가 공유결합을 하고 있는 탄소 덩어리를 찾아라 했지만 사실 탄소, 탄소 사이의 결합은 항상 공유결합입니다. 공유결합. 때문에 그냥 탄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찾으면 다 공유결합하고 있는 물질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기역 풀러렌, 풀러렌도 우리가 이미지적으로 얘기하면 뭐 씨 육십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탄소로만 구성된 물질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역 해당, 해당되고요. 흑연, 흑연도 마찬가지로 지금 탄소와 탄소 사이의 이 결합에는 다 공유결합을 이루고 있죠. 그리고 층간결합이 있긴 한데 층간결합은 사실 여기서 원하는 이제 탄소와 탄소 사이의 결합이 아니기 때문에 니은도 마찬가지로 흑연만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얘도 아, 아 흑연만으로 죄송합니다. 탄소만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공유결합 물질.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로 다 C, 탄소 덩어리들이죠. 그래서 <coughs> 탄소, 탄소 간의 결합은 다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